안녕하십니까. 지난주에 저희가 방송 일정을 좀 조정해 가지고 목요일 날 오늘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4월 29일 여야 대표, 그러니까 대통령하고 야당 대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죠. 그 두 사람 사이에 이름하여 영수회담이라는 게 열렸습니다. 그 영수회담에 대한 국민의 기대가 엄청나기 때문에 우리 국민은 무엇을 바라고 있었는가에 대한 영수회담과 국민의 여망, 이렇게 주제를 달아봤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되고 이재명 당대표는 끊임없이 소위 영수회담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다시피 대통령은 그 회담 자체를 기피했고 또 국민과의 소통을 소홀히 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 선거에서 대참패죠. 수습하기 어려울 만큼 참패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08석 대 176석 이렇게 참패를 했으니까 참 기가 막힌 대이변이죠. 그리고 결국은 선거 이후에 민심이 어떻다는 걸 알게 된 대통령실은 영수회담을 대통령이 직접 야당 대표 이재명에게 전화를 해서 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지도자의 회담이 4월 29일 열린 것으로 저희들은 보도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근데 그 많은 국민 또 대다수의 뜻 있는 분들이 그 회담의 결과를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국민적 여망, 소위 의혹에 쌓인 사건들이죠. 대표적으로 이번에 타결됐다는 이태원 참사 특별법, 그 다음에 해병대 최상병이죠. 그분의 소위 외부 압력에 의한 재판, 그러니까 그 사건에 대한 전모가 정확하니 밝히지 않았고 그 사건을 다루는 소위 군 사법기관이죠. 군사법제도에 대해서 의문이 있어서 그것을 경찰에 의해서 조사가 되도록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국방부로 소관이 옮겨졌고, 그리고 결국은 공수처가 그 사건을 다루는 그런 과정까지의 의혹을 소위 채상병 특검을 통해서 밝혀내자 하는 것이 야당의 요구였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부인되는 김건희의 과거 소위 증권, 도이치모터스 증권 의혹이라든지 또는 고급 핸드백을 받았다는 그런 의혹들을 파헤치는 특검도 요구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수회담에서는 아마 상호 인사를 주고받고 회의실로 들어가서 단독회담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통령실에서 비서실장 중심의 세 사람, 그리고 민주당 대표에서는 또 거기도 대변인을 통한 세 사람, 이렇게 들어가서 결국은 공동회담 비슷한 성격을 갖고 공개적으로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그 회의는 이재명 대표가 작심하고 왔는지는 몰라도 원고지 14장분에 15분 동안 읽어내려갔어요. 이러이런 것들이 우리가 요구하는 대통령의 하고 싶은 말이고 또 대통령이 이것을 해결하는 데 앞장서 주십사는 요구했겠죠. 그리고 약 1시간 30분 동안 회의 동안에 나머지 시간은 거의 대통령이 모든 안건에 대해서 소위 해명하는, 그리고 입장을, 대통령 입장을 밝히는 식으로 두 회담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회담이 끝나자마자 많은 언론 매체나 또는 정치인들은 그 회담의 결과가 뭐냐, 무엇 때문에 영수회담을 했느냐, 합의문도 없어 공동성명도 발표되지 않았고 또 내용적으로 하나도 국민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았다. 이렇게 냉정한 여론이 감돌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침 여러분 뉴스를 다 접했을 겁니다. 협치가 드디어 하나 성공했다 그랬어요. 그것이 바로 뭐냐? 이태원 참사 특별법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태원 참사는 소위 할리데이인 행사죠. 그러니까 이태원에서 외국인들이 많이 접근하는 거기서 전통적인 연례 행사로 매월 우리말로는 귀신 쫓는 날 그런 뜻이죠. 누가 주최자가 있어서 집회를 하는 게 아니라 젊은이들이 거기 가서 가면을 쓰고 서로를 귀신 흉내를 내면서 즐기는 그런 행사예요. 보통 다 몇만 명씩 모이는 행사죠. 그러면 반드시 치안 질서가 거기에 작동을 해야 됩니다. 많은 인원이 운집할 때 그 공간이 있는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어느 선에서 치안경비를 담당할 것인가? 이 국민 재산을 지키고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국가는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이제 치안도 있고 국방도 있고 또 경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결정되는 거예요. 국가는 무한 책임을 져야 돼요. 그것을 마치 경찰서장도 아니다, 용산구청장도 아니다, 서울시경국장도 아니다, 치안국장도 아니다, 소위 경찰 총책이죠. 거기에 또 행안부도 아무 책임이 없다. 이렇게 해버리면 국가가 존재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저는 이태원 참사 이후에 어쨌든 국가에게는 무한 책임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건 뭐 개인의 의지에 의해서 움직였을 것이고 개인의 의지에 의해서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어느 주체가 별도로 없어요. 그러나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공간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은 국가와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의도 같은 벚꽃 축제한다. 그러면 인원이 많이 모이지 않습니까? 사고 날 위험이 있어요, 항상. 그러니까 여의도에 멈추는 모든 지하철들은 그 출구를 열지 않습니다. 사람을 분산하자 그런 뜻이죠. 당연히 이태원 참사도 그런 사전의 조치. 근데 우리가 화면을 통해서 봤지만 그 좁은 공간에 수만 명이 가서 떠밀려서 한쪽이 무너지니까 마치 도미노 현상처럼 하나의 버팀목이 넘어지니까 전체가 따라 넘어지는 그런 인명사상이 130여 명 나온 거예요. 중대한 국가적 책임이 있는 거죠. 근데 이걸 적당한 선에서 얼버무려 나가려고 한다면 그것은 국가의 치안 질서가 서지 않는다. 여기에 대해서 당연히 정치를 담당한 야당은 특검을 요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그리고 그 책임을 물어야 돼요.
마치 이런 것들 하나하나를 처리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말하는 불통, 고집불통으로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라든지 책임 한계를 회피한다든지 또는 책임을 말단에 맡긴다든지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가가 존재할 이유가 없죠. 그러나 다만 영수회담을 통해서 국민적 여망을 벗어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뭐냐? 지금 당대표는 적어도 4가지 이상의 범죄에 관련됐다고 하고 재판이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반 상식으로도 몇 가지 사건에는 연루가 기피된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영수회담을 통해서 그것을 자기 범죄를 면책화하려는 그런 수단으로 이용했다면 그것은 큰 잘못입니다. 대통령도 여당에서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 선거 운동을 했고 또 대통령으로서 위치를 확보하고 있다면 반드시 의혹이 되는 부분은 특검을 수락하고 거부권을 좀 더 자제해야 됩니다. 물론 다 들을 수는 없어요. 야당만이 맞는 건 아니니까. 국민은 또 야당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면에서 본다면 오늘 영수회담에 대한 여망이 과연 무엇이었는가? 정치가 뭡니까? 바로 정자 옆에 아버지 부자를 붙이면 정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스릴 자가, 시자가 있는 거예요. 부모 마음으로 다스려라 그런 뜻이에요. 부모는 자식이 원하는 것을 대부분 수용할 수밖에 없는 게 부모예요. 그래서 옛날 역사적 고증을 통해서도 민수군주란 말이 있어요. 백성은 물 위에 배를 띄워요. 그러나 그 배를 엎어버린다 그런 얘기야. 군주를 백성이 선택하지만 군주가 제 역할을 못할 때는 그 군주를 갈아치워요. 이 우리 민주주의 사회에서도 탄핵제도가 그런 거예요. 대통령이 지나치게 일방적으로 정치 자체를 부모 마음을 갖지 않고 자기 독선적 personality를 작용시켜가지고 정치화한다면 그건 위험한 정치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나라가 바로 서고 역사가 바로 서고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이 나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야 남북통일도 빠른 시간에 오는 거예요. 북한이 남쪽에 대한 희망이 없으면 왜 남쪽의 흡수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안 하지요. 죽어도. 그러나 남쪽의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고 법치가 서고 사람다운 세상이 열리면 북한 사람들 마음이 와버려요. 지금 탈북자가 오는 이유도 그래도 민주주의적 가치가 공산 독재, 사회주의 체제보다는 훨씬 낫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정치적으로 그래도 백성이 살만하고 인권이 보장되기 때문에 북한이 남쪽을 지향할 확률이 높아진 거예요. 그런 가치를 지켜야 돼요, 우리가. 그러니까 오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무리 영수회담이 두 사람에 의해서 의견을 주고받아 가지고 양쪽이 받아들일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다 이루라는 건 아니에요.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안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못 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최소한도 상식선에서 해결해야 할 부분들, 대통령 영부인에 대한 사건이 어떤 것인지 그것도 밝혀라 그런 얘기예요. 또 모든 걸 특권 만능주의로 가서는 안 돼요. 그러면 사법제도가 왜 있어요? 경찰제도가 왜 있어요? 전부 특검으로 해결한다면. 야당도 모든 걸 정치적 것을 내용을 가지고 소위 국민을 선동하는 내용을 가지고 그런 걸 요구해서는 안 돼요. 사실은 요즘 정권 심판 문제도 제가 답답했습니다마는 대통령 된 지 2년밖에 안 됐는데 지난 5년 동안에 저질러 놓은 일이 얼마나 많아요. 우선 국권이 흔들렸어요. 국권이. 역사가 바로 서지 않았어요. 정의가 올바르게 작동하지 않았어요. 포퓰리즘이 만연했어요. 통계가 잘못돼 있었어요. 조작했어요. 이번에 사법제도의 부정 좀 보세요. 아니, 사법제도의 부정이 아니라 선거위원회의 부정 좀 보세요. 이게 다 지난 정권이 저질른 일을 2년 동안에 수습하기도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이걸 정권심판이란 말에 말려들어가지고 2조 심판이라는 이름으로 어거지를 쓰면서 선거를 치른 그 결과가 너무나 뻔한 거예요. 존경하는 애청자 여러분, 제가 정치를 깊이 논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700일이 넘게 기다리던 영수회담이 열렸으면 거기에 나온 민심이 뭐란 걸 읽었어요. 야당도 반성할 부분 많아요. 지난 5년 동안 정권이 저질러 일이 얼마나 많아요. 선거관리위원회가 정당한 선거관리를 안 했기 때문에 부정투표에 대한 논란이 있는 거 아니에요. 수개표가 작동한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의를 말할 논의가 없어요.
그러나 일단 나라는 미래를 향해 가야 되는 것이고 이 나라의 젊은이들의 희망을 늘 줘야 되기 때문에 이번 영수회담에서 거론된 일들을 냉정하게 분석해가지고 국민이 뭘 바라고 있는가, 이걸 해결하고 가지 않으면 집권당이 3년 남은 동안이 정치체제가 흔들릴 뿐 아니라 국민의 여망을 저버리는 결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비참한 결론이 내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동시에 야당도 지금 국회란 게 39%가 범죄자들의 집단, 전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 우리가 너무 뚜렷하게 나온 것은 이대생들 성상납했다는 소위 건국 초기에 역사적인 하나의 야화 같은 것을 정사처럼 이끌어내 가지고 국민을 선동하는 행위, 강남의 땅을 사기 위해서 금융을 조작해 가지고 돈을 대출에다가 아파트를 사서 그것은 옮기고 자기 딸의 유학 간 학생의 이름을 사업자로 등록해 가지고 대출을 받았다면 그런 부당한 사람을 의회에 진출시켰다는 국민적 자각도 있어야 돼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정치를 하는 거냐 이게. 그런데 희희낙락해가지고 소위 친명계 조직 50명이 공천을 받았는데 31명이 당선돼가지고 당선 축하연 자리에서 김모 의원 역사 강의 좀 하십시오. 양모 의원 참 축하할 일이요. 이게 할 짓이냐고요. 나라의 정치를 담당한 입법부의 최고위원들이 공개적으로 다 자기 알아요. 양심에 따라서 뭔 말을 잘못했고 잘했고를 또 뭔 행위를 잘했고 잘못했고 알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격찬을 하면서 마치 전쟁터에서 죽었다 살아온 용사처럼 그렇게 환영하는 비굴한 형식을 우리 국민은 바라보고 있으면서 자기 반성조차도 못한다 이게. 그래서 제가 늘 주장하는 거예요. 국민이 바로 서야 정치가 바로 선다고. 국민의 정신적 수준이 선진화되어야만 정치도 선진화된다고. 뭐 이미 민주주의가 죽었다는 고별사를 하는 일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시대에 나라의 미래를 짊어진 젊은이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정치를 담당하고 이번 영수회담은 지나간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새겨서 국민의 입장에서 여망을 지켜보면서 해결해 나가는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짓습니다. 감사합니다.